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스테이지는 바로 스모 진화로의 길 고난도, 우리 이엑스 캐릭터 고양이 스모 선수를 어, 삼 단 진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권한을 획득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나왔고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이엑스 캐릭터 삼 단 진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속성적이 아니기 때문에 떠있는 적이 속해 있을 수가 있긴 하겠지만은 거의 다 뭐 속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오우가 굉장히 활약하는 스테이지라는 점. 어야야야야야. 어, 저 놈 뭐야? 놈 일 저거 생각보다 어 나왔습니다. 잠깐만. 스모 선수가 왜, 왜 저렇게 된 거지? <laughs> 주먹밥이 되었는데? 본인 자체가 주먹밥, 주먹밥 코스프레를 하고 주먹밥을 던져서 공격하는 <laughs> 스모 선수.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아니, 스모 선수에서 주먹밥, 주먹밥 선수로 바뀌었는데, 어. 자, 성, 아, 스모 선수 단체로 나왔고요. 주걱인가요, 저거 든 거? 주걱이구만. 치킨인 줄. 주걱을 들고 우리 주먹밥 코스프레를 한 고양이 주먹밥인가? 이름이, 이름이 고양이 주먹밥인가? 대단합니다. 굉장합니다. 어, 근데 살짝 밀리는 감이 있는데, 이거? 살짝 불안싸한데? 그리고 고난도라서 좀 쉬울 줄 알았는데 애들 체력이 많네요. 스모 선수 좀 탱커가 탱킹을 좀 합니다. 얘가 얘네들이. 얘들 탱커인데 잘 안 죽어. 잡아주면서 계속 쏴주면서, 아 빨리 좀 <laughs> 제 무한리젠 같은데 이거 약간 무한리젠 같은데 빨리 잡아줘야 합니다. 발키리 두 마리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 백사냥. 아, 끝난 것 같습니다. 얘네 무한리젠 맞네. 무한으로 계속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스모 진화로의 길 고난도, 스모 진화로의 길 고난도 <laughs> 클리어해봤고요. 다음 스모 진화로의 길 초고난도, 이번에는 뭔가 섞여서 나올 것 같은데요. 리더십 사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이랑 약간 똑같을 것 같은데, 똑같은데 약간 하나가 뭔가 또 섞여 나오나봐. 일단 노밀 나왔고요. 벽으로 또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젠이랑 또 어, 나왔고요. speed up을 꺼야 될 것 같은데요. speed up을 좀 꺼주면서 어, speed up 초고난도는 약간 좀 그래도 빡셀 수가 있기 때문에 speed up 꺼서 신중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해주고 잡아주고, 일단은 최대한, 최대한 좀 간을 좀 보면서 최소한의 돈만 사용해서. 아하, 늘보보랑 같이 나왔습니다. 어, 근데 초고난도 치고는 그래도 쉬운 것 같은데 이거는 고고기로 뽑아주면서 우리 강무 갑니다. 아헛! 강무, 어, 나이스. 강무! 그렇지. 발키리. 백타냥은 갈 필요가 있나? 백타냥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 speed up 켜도 될 것 같아요. 별거 없습니다. 어, 별거 없어요. 이지합니다. 어, 잠 별거 있나요 이거? 어, 일단 늘보보는 잡았는데 저기 저 주먹밥이, 주먹밥이 좀 문제인데? 주먹밥을 빨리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레벨업을 마구마구 해주고요. 아, good. 아, 끝난 것 같습니다. 별거 없구만. 아, 역시 가오가 우리 이엑스 삼 단 진화 스테이지에서는 굉장히 큰 활약을 합니다. 가오가 없었다면 이거 어떻게 클리어했을까? 진짜 힘들게 우르룬, 우르룬이랑 우르룬 이십 레벨 찍고 막, 어? 막 울슈레 좀 강력한 거 좀 들고 와서 억지로 막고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여튼 이렇게 해서 우리 스모 진화로의 길 초고난도도 클리어했습니다. 좋아요. 별거 없구만. 어, 이지하구만. 한번 또 바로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파워업 가서 우리 이엑스 캐릭터 스모 여기 있다. 고체력의 방어용 캐릭터, 공격력도 그럭저럭이고 탱크 고양이보다 능력치가 높다고 합니다. 자, 마담 더 스모 이십. 자, 스모 고양이, 마담 더 스모, 고양이 주먹밥 같은데? 아, <laughs> 고양이 주먹밥. 단련을 거듭하여 이동속, 이동속도가 업됐다. 탱크 고양이보다 능력치가, 능력치가 높음. 그렇구만. 한번 사용해봅시다. 우리 전설의 시작 삼성으로 가서 대지를 흔들다에 한번 넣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고양이 주먹밥을 한번 넣어서, 오늘 삼백 원이야. 삼백 원인데 아니, 당연히 근데 삼백 원이면은 탱크 고양이보다 능력치가 높아야 되는 거 아닌가? 탱크 고양이는 백오십 원인데 당연한 거를 왜 마치 엄청 좋다는 것처럼 약간 무조건 써라는 것처럼 써놓긴 했는데 좀, 어, 데미지 좋은가 이거? <laughs> 얘들 한번 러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삼성이라고 해도 레전드 스토리 중에 제 첫 일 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시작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삼성이라 해도 굉장히 쉬, 쉬운 것 같죠? 어. 끝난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좋은 건가? 좋은 건가 이거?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나중에 그 사성 도전할 때, 사성 도전할 때 이엑스랑 레어밖에 출진을 못한단 말이죠. 그때 이 친구가 고방용으로 좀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완전 승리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각성한 스모 고양이 습격을 해보았고요. 다음에는 또, 또 다른 뭐냐 이엑스 삼 단 진화 스테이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봐, 잡아, 잡아, 잡아.